예, 안녕하십니까. 좋은 생각입니다. 내일은 삼척 어라운드, 어라운드 삼척에 있어서 지금 동해 휴게소에 잠시 멈췄습니다. 어, 아무튼 오늘 아이티티를 해서 내일에 그란폰도까지 열심히 출사를 해보겠습니다. 보시면 며칠 전에 화재가 여기까지 왔었나 봐요. 저 앞에도 마찬가지고 진짜 엄청난 피해입니다. 대회장으로 가겠습니다. 자, 미디어증하고 유명하신 쌍수르님, 네, 밥 먹고 있습니다. 이경윤 사장님이, 이게 부산에 계신 이경윤 해치님께서 이걸 친히 주고 가셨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잘 먹겠습니다. 이제 준비를 하러 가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아이티티 진행 중에 있고, 그 참가하셨던 분들 중에 좀 이제 참 그 안 오신 분들이 계셔서, 예, 좀 텀이 좀 있습니다. 어, 저는 스타트에서 걸어서 여기까지 오백 미터 지점. 예, 지금 이제 한 분 한 분 피니시를 지나갈 때마다 그 기록갱신이 되니까 그것 또 하나는 재밌네요, 이게. 그래서 어, 저쪽에서, 저쪽에서 출발해서 오면 열심히 찍겠습니다. 지난번에 사천에는 모자를 안 써가지고 얼굴이 새까맣게 탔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 어, 모자를 썼습니다. 아, 사람이 오네요. 자, 이쪽으로. 자, 그래도 이쪽은 맞바람이라서 천천히 가요. 천천히가 아니라 오백 미터. 화이팅! 스타트는 반환점까지는 뒷바람이었다가 피니시로 반환점으로 돌고 나면 맞바람이어서 이게 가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지금 라스트 오백 미터 지점이 딱 거의 출발과 이게 겹쳐지는 지어, 지점 정도 되네요. 그래도 이제 첫 스타트에서 가는 데는 힘이 있으니까 조금 뭐랄까 파워 있게 가는데, 이쪽으로 반대로 이제 피니쉬로 가시는 분들은 굉장히 힘들어하고는 모습을 볼 수 있네요. 에... 그래도 오늘 그렇게 많은 인원이 아니어서 금방 끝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아무튼 아이티티 계속 찍어 보겠습니다. 여자부까지 마무리를 했고, 이제 오백 미터 지점에서 이제 결승점 피니시 가서 대회 시상식이나 이런 걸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아, 아이티티 바람, 맞바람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아무튼 관람하는 사람은 재밌는 것 같아요. 대회장으로 가겠습니다. 예, 오늘 그 모든 정리가 다 끝나고, 네, 숙소에 와서 오늘 찍었던 영상을 아이티티 어라운드 삼척 일 일차 아이티티 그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아, 일단 오늘 푹 쉬고 내일 그런, 그 그란폰도에 아침에 해맑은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